순천시 낙안면 이곡 마을 옆에 노안마을입니다.
요것도 이제 여가 있는 요 덩어리 얹었다 붙여보면 안 돼.
예, 가급적이면은 생장을 했을 때 그늘이 생기지 않고 그 다음에 갱신을 한다 그러면은 베버릴 그 가지를 고려해서 위치를 선정해야 되겠습니다. 먼저 지금 조피 작업, 껍질을 제거하고 있습니다. 이제 심도 있게 접목 예정 위치에는 형성층이 보일랑 말랑 할 때까지 조피 작업을 해야 되겠습니다.
세쳐보세요.
망치가 어디로 가버렸네요. 망치 분실 사건이 있습니다. 예, 접붙일 예정지에
이제 신고도 없는 붙여줘. 내가 원래 바꾼 게.
딱딱 두드리시면은 목질부에 부딪히는 느낌이 나옵니다. 우엄에 부딪혔는 거 됐습니다. 이 정도 선에 멈추시고 접수 준비 단계입니다. 접수 준비 빼지 마시고 낑겨놓은 상황에서 접수를 쪼개가지고 조제를 다 해버렸네. 아마 접수 조제한 걸 보여드려야 된디 힘이 장사라서 망치로 살살살살 빼야 된디 그냥 쭉 걷다 올려버렸습니다. 그래요?
양쪽으로 딱 맞아야 돼.
그죠?
요런 데가 딱 맞아야 되고.
그렇습니다. 다음 콤프레셔를 이용한 타카 핀, 일자핀 25mm를 발사하도록 하겠습니다. 한 방, 두 방. 아, 못이 이 정도 박혔네요.
이제 이걸로 해야 돼. 아이고, 이거 봐야 돼.
이제 wrapping 작업이 있겠습니다. 카메라 각도를 조정하겠습니다. Wrapping 작업입니다. 랩을 씌우는 것은 빗물, 세균 감염을 없도록 잘 밑에서부터 위쪽으로 감아 올라가야겠습니다. 그리고 감을 때는 꽃눈이 접목 테이프에 감기지 않도록 하셔야겠습니다.
이게 요거야. 아주 좋아.
그리고 자, 한번 제끼시고 저 과정에 접목 부위에 빗물이 들어가지 않도록 단단히 신경을 쓰시기를 당부드립니다. 이렇게 정성 들여서 추황이라는 품종의 배를 접을 붙이는 이유가 무엇이냐?
올 가을이 아닌 내년 가실에 추석 때 배를 출하하기 위함입니다. 지금 바른 것은 톱신베스트입니다. 지금 마지막으로 하는 작업은 틈새기를 나무딱지게 메꿔버리는 작업 되겠습니다. 여기에서 우리 농장주만의 노하우가 있습니다. 붙이시고 붙이시고 스탬플러 타카를 이용하여 박아버렸습니다. 좋습니다. 약간의 공간 틈 속에 물이 들어갈까 톱신베스트를 발랐는데 이 작업까지는 굳이 하지 않으셔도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